오늘은 화장 잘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마스크에 쿠션이 안 묻게 바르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오, 우와, 오, 진짜 안 묻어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미소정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화장 잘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요즘 마스크 계속 끼잖아요. 마스크를 벗으면 파운데이션 쿠션이 여기 다 묻죠? 그래서 마스크에 쿠션이 안 묻게 바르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완전 꿀팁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네, 첫 번째는 기초 스킨케어를 할 건데요. 저녁 스킨케어처럼 너무 많은 제품을 많이 발라버리면 화장이 때처럼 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한의 제품으로 속은 촉촉하면서 겉은 산뜻하게 마무리를 해줘야 하는데요. 첫 번째 단계로 이제 토너를 화장솜에 묻혀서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게 좋기도 하고, 저는 화장 잘 먹고 싶을 때는 요 스킨푸드 패드를 사용을 하는데 요거 한 장으로 수분 공급을 해줄게요. 저는 이거 저녁에 팩처럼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너무 많이 썼어. 조금밖에 안 남았다. 이거 되게 좋아요. 제가 영상에서 찍었었던 제품인데 이 제품으로 피부결 방향으로 이렇게 닦아주는 거예요. 화장솜이 되게 도톰하다 보니까 수분감을 되게 많이 먹고 있거든요, 이 패드가. 이걸로 피부결을 이렇게 닦아주고 이제 반대편. <gasps> 헉, 뭐야? 피부 왜 이렇게 더러웠지? 너무 더러웠네? 세상에나. 이제 반대편으로 이렇게 톡톡톡톡 수분감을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수분감을 충분히 채워주고, 나는 좀 아침에 시간이 좀 널널하다 하시는 분들은 토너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얼굴에 수분감이 충분해야지 화장이 밀리지 않고 촉촉하게 잘 먹거든요. 저는 3분에서 5분 정도 충분히 팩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화장이 유독 뜨는 부위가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집중적으로 수분 공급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메이크업을 잘 먹기 위해서는 기초 단계가 다 흡수가 되어야 되거든요. 흡수 안 된 상태로 계속 바르면 화장이 밀리고 지속력도 안 좋아져요. 이렇게 피부결 방향으로 흡수를 해주고 저는 그 다음 이제 크림으로 마무리를 해주거든요. 크림은 넘버즈인 결케어 벨벳 beauty 크림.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좋더라고요. 이렇게 얇게 저는 레이어링을 해서 바르고 있습니다. 돌돌돌돌 돌려가면서 크림을 흡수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충분히 흡수를 시켜주고, 저는 피부가 되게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고 있어요. 크림도 충분히 흡수를 시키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합니다. 피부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크림 전 단계에 세럼이나 에센스를 얇게 추가해서 바르셔도 됩니다. 이제 선크림을 바를 건데요. 메이크업 전에 선크림 바르면 화장 밀려서 안 바르시는 분들 꽤 계시죠? 저 다 알아요. 손 들어보세요. <laughs> 선크림 안 바르면요, 기미나 주근깨 생기고 노화가 빨리 진행되기 때문에 꼭 바르셔야 하는데, 대신 메이크업 전에는 톤업이나 보송하게 발리는 제형보다는 촉촉하게 수분크림처럼 발리는 제형을 선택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에스쁘아 제품 잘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요거 한번 발라볼게요. 한 번에 두껍게 바르는 게 아니라 얇게 레이어링해서 발라주셔야 합니다. 저 엄청 조금 발랐죠? 돌돌돌돌 돌려가면서 피부결 방향으로 흡수를 시켜주면 됩니다. 이렇게 바르고 조금 더 튀어나온 이마, 코, 광대 같은 부분에는 한 번 더 발라주는 게 좋거든요. 아까와 같이 조금만 바르고 흡수를 빠르게 시켜주겠습니다. 특히 선크림은 충분히 흡수를 시켜줘야지 화장이 안 밀리는데 저는 3분 정도 흡수를 시켜주고 다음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계속 마스크도 쓰고 날씨가 점점 더워지다 보니까 글로우한 제형을 바르면 마스크에 다 묻고 지속력도 떨어져요. 그래서 세미매트한 제형의 제품을 선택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거 되게 잘 쓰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에쥬아 셀레네 세틀다운 쿠션인데요. 이걸로 어떻게 바르는지 보여드릴게요. 보통 쿠션을 사용하실 때 뚜껑을 열어서 퍼프에 바로 찍어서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퍼프는 여태까지 우리가 사용하면서 내용물을 계속 머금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화장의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티슈를 여기 쿠션 있던 이 부분에 얹어주세요. 그리고 톡톡 찍어서 내용물을 닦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잘 발립니다. 어때요? 이만큼이나 찍어 나왔습니다. 한번 꼭 해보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발라줄 건데, 또 여기서 많은 분들이 혹 이렇게 다 찍어 발라가지고 얹어서 바르고 커버가 안 되면 계속 찍어서 바르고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바르잖아요. 제 친구들도 그렇게 바르는데 그러면 화장이 두꺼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스크에도 많이 묻어나겠죠? 어떻게 바르냐면 여기 끝부분 있죠? 끝부분에 톡 찍어서 이렇게 바르고 여기 옆에 팔레트 부분에 톡톡톡톡 이렇게 퍼프에 흡수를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조금만 바른 상태에서 찍어가지고 바르는 겁니다. 먼저 톡 튀어나오는 광대 부분에 이렇게 톡 찍어주세요. 그리고 얼굴 안쪽으로 펴발라주는 겁니다. 그리고 얼굴 외곽선 부분은 많은 양을 바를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남은 여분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이 조그만 양으로도 얼굴 반쪽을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바르고 이제 눈가나 코 옆에는 이 퍼프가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중지 가운데 손가락을 톡 이렇게 한 다음에 코 부분이나 눈가를 더 섬세하게 터치를 해주는 거예요. 울긋불긋한 이런 부분도 정리를 해주고 이마 부분까지 남은 여분으로 발라줍니다. 얼굴 반쪽을 커버를 했는데 진짜 깔끔하게 톤 정리가 됐죠. 아까 적은 양으로도 사용을 했는데 이렇게 커버가 잘 됩니다. 그리고 다시 새로운 티슈를 아까 퍼프가 있던 부분에 얹은 다음에 다시 콕 찍어주세요. 찍어주고 나서 다시 밀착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 밀착력이 더 높아지고 마스크에 확실히 덜 묻어나오거든요. 쿠션 하나로 얼굴 전체를 다 커버하게 되면 피부 화장이 너무 두꺼워져요. 저처럼 얇게 커버를 하고 나서 부분적으로 부족한 부분은 컨실러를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딱 제가 좋아하는 제형의 쿠션이어가지고 이거 진짜 좋아요. 이렇게 바르고 한번 마스크로 제가 찍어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새 마스크고요. 이렇게 세게 눌렀습니다. 오, 짠! 어때요? 진짜 안 묻어나왔어요. 대박이죠? 보이시나요? 와우. 꼭 세미 매트한 제형의 쿠션을 선택해 주셔야 되고 이렇게 바르면 진짜 밀착력이 대박이에요. <laughs> 이쪽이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이쪽 되게 얼굴 빨갛잖아요. 홍조도 있고 한데 여기는 깔끔하게 통정리가 됐죠? 그럼 이쪽도 마저 발라볼게요. 이쪽도 똑같이 퍼프를 이렇게 닦아준 다음에 조금만 바르고 팔레트에 흡수. 그리고 이 양으로 이 튀어나온 부분부터 안쪽으로 발라주면서 바깥쪽으로. 그리고 남은 여분으로 코랑 눈가, 이마까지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진짜 평소 바르는 양보다 조금만 바르는 거기 때문에 피부도 진짜 가볍고요. 그리고 마스크에도 안 묻어나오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원래 바르는 것처럼 바르면 묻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바르면 묻어나옴이 진짜 확실히 덜할 겁니다. 어때요? 아까 붉은 피부가 다 커버가 됐죠? 이렇게 적은 양으로도 진짜 커버가 잘 되거든요. 커버력은 딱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여드름 자국은 이 정도 보이는 커버력? 이렇게 하고 다시 티슈를 여기 퍼프 자리에 갖고 와서 톡톡 찍어주고 다시 밀착. 제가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피부 표현 진짜 예쁘게 됐죠? 이런 코 옆도 커버가 잘 됐고 눈가 주름에도 끼임 없이 커버가 얇게 잘 됐어요. 피부 진짜 깨끗해 보이죠? 웬만한 잡티는 커버가 잘 됐는데 여기 있는 여드름 자국은 너무 진해서 이 정도 남거든요. 이거를 컨실러로 커버를 해볼게요. 메디큐브 컨실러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거 21호이고요. 이거를 바로 톡 찍어 바르면 또 너무 두껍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아까 사용했던 쿠션 있잖아요. 여기 이쪽 면에다가 살짝 이렇게 덜어서 사용을 할게요. 브러쉬는 에뛰드 컨실러 브러쉬고요. 여기 뒤에 조그만 부분으로 살짝 컨실러를 묻혀서 여드름 자국 부분에만 톡톡 올려서 커버를 해줄게요. 이렇게 부분적으로 컨실러만 쓰면 피부가 진짜 투명해 보이면서 지속력도 높아집니다. 저는 이쪽 면에만 잡티가 꼭 생기더라고요. 이 정도만 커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넓적한 브러쉬로 경계선만 살짝 펴주는 거예요.
마무리로 쿠션 퍼프로 살짝 밀착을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잡티 커버가 됐죠? 네, 이렇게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저 오늘 파우더 안 썼잖아요. 지성이신 분들은 계속 유분감이 올라오기 때문에 브러쉬에 가루 파우더 묻혀서 탈탈 털어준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톡 유분감을 잡아주면 좋고요. 이렇게 파우더를 안 해도 마스크에 안 묻어나오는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얼굴 양쪽에 세게 누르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오! 우와! 오, 진짜 안 묻어나왔어요. 대박이죠, 여러분? 그리고 밀착도 잘 돼가지고 벗겨지는 것도 없거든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여러분 진짜 이거 꿀팁이니까 꼭 사용해보세요. 진짜 이 방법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헤어나올 수 없을걸요? 파우더를 안 했는데 안 묻어나오는 거 뭐야. 진짜 말 다 했죠? 요즘 제가 진짜 잘 쓰는 제품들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 <laughs>